혼돈의 시대를 맞은 마블, 새로운 돌파구를 찾다. 어벤져스 엔드게임 이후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엠씨유는 그야말로 격동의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어벤져스 시리즈까지 외계인의 침공, 강력한 히어로들의 등장, 심지어 신적인 존재들의 경이로운 능력은 관객들을 열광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너무 많은 캐릭터와 세계관 확장이 이어졌고 때로는 개별 서사보다 시각적 볼거리에 치중하는 듯한 모습은 피로감을 주기도 했습니다. 신선했던 영웅들의 이야기는 점차 패턴화되고 예측 가능한 전개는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마블 역시 이러한 팬들의 목소리를 인지하고 최근 다시금 초심으로 돌아가 탄탄한 서사와 매력적인 캐릭터 구축에 힘쓰려는 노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Phase 오의 대미 썬더볼츠가 온다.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 이천이십오 년 개봉 예정인 영화 썬더볼츠가 있습니다. 엠씨유 Phase 오의 대미를 장식할 이 작품은 기존의 어벤져스와는 확연히 다른 문제적 인물들로 구성된 팀의 탄생을 예고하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야기는 플로렌스 퓨가 연기하는 옐레나 벨로바를 중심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타샤 로마노프 블랙 위도우의 동생이자 그의 뒤를 잇는 인물로 평가받는 옐레나는 블랙 위도우와 디즈니 시리즈 호크아이를 통해 암살자로서의 뛰어난 능력과 언니를 잃은 슬픔 그리고 복잡한 내면을 설득력 있게 보여주었습니다. 특별한 초능력은 없지만 혹독한 훈련으로 다져진 신체 능력과 전략적 사고는 그를 엠씨유 세계관 내에서도 무시할 수 없는 존재로 만듭니다. 언니의 죽음 이후 목표를 잃고 방황하는 듯 보였던 그는 마지막 임무에서 예상치 못한 인물들과 얽히며 새로운 운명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됩니다. 어둠 속에서 모인 문제적 영웅들. 옐레나의 여정은 씨아이에이 국장 발렌티나 알레그라 드 폰테인 줄리아 루이스 드레이퍼스 분이라는 미스터리한 인물과 만나면서 급변합니다. 발렌티나는 어벤져스가 해체된 이후 정부의 통제를 벗어난 초인적 존재들을 관리하거나 제거하려는 야심을 가진 인물로 그려집니다. 그는 팔콘 앤 윈터솔저에서 불명예스럽게 캡틴 아메리카 자리에서 물러난 존 워커 유 에스 에이전트 와이언 러셀 분, 앤트맨과 와스프에서 양자 에너지 불안정성으로 고통받는 에이바 스타 고스트 애나 존 케이먼 분, 블랙 위도우에서 강력한 모방 능력을 선보였던 안토니아 드레이코프 태스크 마스터 올가 쿠릴렌코 분 등 저마다 어두운 과거와 결함을 가진 인물들을 비밀리에 포섭합니다. 여기에 과거의 악행을 속죄하며 힘겨운 길을 걷고 있는 버키 반즈 윈터 솔저의 바스찬 스탠 분까지 합류하며 예측 불가능한 팀 썬더볼츠의 윤곽이 드러납니다. 발렌티나는 이들을 자신의 목적 달성을 위한 장기말로 이용하려 하지만 통제 불가능한 개성을 지닌 이들이 순순히 그의 의도대로 움직일지는 미지수입니다. 과거를 알아야 더 깊이 보이는 이야기. 썬더볼츠는 이전 엠씨유 작품들을 보지 않아도 즐길 수 있겠지만 각 캐릭터의 배경 이야기를 알고 있다면 더욱 풍부한 감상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존 워커가 국가적 영웅을 꿈꿨으나 과도한 압박감과 잘못된 판단으로 어떻게 몰락했는지 팔콘 앤 윈터 솔저를 안다면 썬더볼츠에서 그가 보여줄 행동과 심리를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버키 반즈 역시 수십 년간의 세뇌와 암살자로서의 과거를 떨쳐내고 구원을 향해 나아가는 복잡한 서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 이후 다수 작품. 옐레나 또한 레드룸에서의 비인간적인 훈련과 언니와의 관계, 블랙 위도우, 호크아이를 통해 형성된 입체적인 캐릭터입니다. 이처럼 각 인물의 과거와 트라우마는 팀 내에서의 갈등과 유대감 형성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시한폭탄 같은 존재 센트리의 합류.
팀의 불안정성을 극대화하는 존재는 바로 센트리 루이스 풀먼 분입니다. 원작 코믹스에서 백만 개의 태양이 폭발하는 힘을 지녔다고 묘사될 정도로 가공할 능력을 가졌지만 동시에 파괴적인 어둠의 인격 보이드를 내재하고 있어 정신적으로 매우 불안정한 캐릭터입니다. 영화에서도 그의 압도적인 힘과 통제 불가능한 위험성이 중요한 갈등 요소이자 극의 긴장감을 높이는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존재 자체만으로 타노스에 버금가는 잠재력을 지녔지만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과 같은 그의 합류는 썬더볼츠 팀의 운명을 더욱 예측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비벤저스 새로운 형태의 팀워크를 기대하며 이렇게 모인 썬더볼츠 멤버들은 전형적인 영웅과는 거리가 멉니다. 양지보다 음지에서 활동해왔고 도덕적 딜레마를 안고 있으며 때로는 이기적인 동기로 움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해외에서는 이들을 어벤져스가 아닌 비벤저스 비 브이엔지알에스, 즉 비급 영웅 혹은 반영웅 엔티 일호 집단으로 칭하기도 합니다. 이들이 과연 발렌티나의 통제 아래 임무를 수행할지, 서로 충돌하며 와해될지, 혹은 예상치 못한 상황 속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의지하며 새로운 형태의 유대감을 형성할지는 썬더볼츠의 핵심 관전 포인트입니다. 사회에서 소외되거나 실패자로 낙인 찍힌 인물들이 모여 세상을 구한다는 아이러니는 썬더볼츠만의 독특한 매력이 될 것입니다. 엠씨유의 새로운 활력소가 될까? 썬더볼츠는 페이즈 오를 마무리하며 향후 엠씨유의 거대한 서사를 위한 중요한 발판을 마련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들이 아직 활동 중인 기존 어벤져스 멤버들과 어떤 관계를 맺게 될지, 다가올 더 큰 위협에 어떻게 맞서 싸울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연출은 제이크 슈레이어 감독이 맡았으며 각본에는 에미상 수상작 성난 사람들 비프로 세계적인 찬사를 받은 한국계 이성진 감독이 참여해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성진 감독 특유의 날카로운 시선과 섬세한 캐릭터 묘사가 엠씨유 세계관과 만나 어떤 시너지를 발휘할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참고로 당초 센트리 역에는 배우 스티븐 연이 캐스팅되었으나 할리우드 작가 파업으로 인한 제작 지연 및 스케줄 문제로 아쉽게 하차하고 루이스 풀먼이 합류했습니다. 한때 폭발적인 인기에 비해 다소 주춤했던 마블이 썬더볼츠를 통해 새로운 돌파구를 마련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완벽하지 않기에 더 인간적이고 어둡기에 더 현실적인 매력을 가진 anti-hero 팀 썬더볼츠. 이들이 엠씨유의 신선한 활력을 불어넣고 마블의 성공적인 부활을 이끌 수 있을지 이천이십오 년 극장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